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대리입니다. 자, 업비트 알트코인이 요새 폭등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이 관망하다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은요, 이제 메이저 알트코인의 불장으로 이동하고 싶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는 거고요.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서 소위 말해 유의 종목에서 유입임과 그 다음에 대부분 물량 잠식하고 있는 데서 가두리 관련해서 매매가 반짝 들어올렸다 빠지는 형태, 이, 삼 일 정도의 간격으로 계속해서 순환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세력들이 자금을 다른 코인으로 이동해서 새로운 매집을 시작하려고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스팀 달러라든지 아니면은 코박 토큰 같은 김치 코인이라든지 이런 주로 국내 거래소의 지분이 높은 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죠. 자, 이게 다 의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봐야 되냐? 트럼프 관련 코인을 봐야 돼요. 자, 미국의 최초 암호화폐 대통령이 취임합니다. 일월 이십일 날 트럼프 취임이고요. 자, 그래서 트럼프의 주요 공약을 보면 가상자산 규제를 철폐하는 것, 그 다음에 비트코인을 비축하는 것, 이 두 가지가 크게 보이고요. 비트코인 비축은요, 중국, 러시아 견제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트럼프가 안 할 리가 없어요. 미국의 전략 카드로 쓸 수 있는 건데 왜 그러느냐? 미국의 국채, 달러 국채를 중국이 많이 가지고 있는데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달러화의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있어요. 그럼 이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달러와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게 된다 그러면은 달러화 기축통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유지한다는 것이고요. 트럼프는 이제 디파이 플랫폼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통해서 이 암호화폐 프로젝트의 자금을 이용 대규모 매입도 진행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알트코인까지 전략적 매입이 시작이 되고 비트코인 비축 정책까지 코인 시장을 전체적으로 활성화하는 시너지 효과가 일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체인링크 서비스를 활용해서 디파이 코인들 있잖아요. 이게 디파이 프로젝트다 보니까 다양한 디파이 체인들을 연결하는 서비스를 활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도 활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오만 달러의 온도 파이낸스도 매수를 했는데 실물자산 토큰을 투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블랙록이 미국 최대의 자산 운용사죠. 일경 오천조라는 돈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투자를 하다 보니까 상당한 돈이 될 것으로 계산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에이브와 그 다음에 이더리움, 체인링크 등등 포함해서 이런 다양한 디파이 코인들을 총 오천만 달러 규모 매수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미국 달러의 기축 통화를 유지시키고 그 다음에 디파이 코인을 매수함으로써 암호화폐를 대중화하겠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암호화폐 리서치 업체인 메사리는요, 지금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 디파이 부대 당시의 거래량과 이십사 년 십이월 거래량이 동일하다는 것을 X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패턴을 보니까 에이아이 트렌드가 정확하게 지금 동일 지점을 찾아냈어요. 이십오 년은 암호화폐에 특히 디파이 메타의 불장이 올 확률이 매우 높다. 이걸 체크하셔야 됩니다. 됩니다. 트럼프가 마치 비트코인과 리플의 비중을요 줄여버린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으로 집중하겠다 했어요. 이더리움은 아시다시피 탈중앙이지 않습니까? 디파이 코인의 비중이 높아진다는 걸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코인 중에 하나 체인링크인데요. 이 체인링크 코인은요, 타점을 제가 보여드리면요, 이 이십 선과 육십 선 자리에 골든 크로스 교차 지점이 되게 중요합니다. 일 차적으로 하단 지점에서 교차 지점이 먼저 나오고 난 뒤에는 급등 파동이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뿐만이 아니고요. 이제 데드 크로스처럼 이렇게 크로스를 하는 경우에는 이 저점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여기 해당 구간에서 이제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추세를 하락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만약에 이제 이탈하지 않고 박스권을 계속해서 유지해주는 흐름을 보이게 된다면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 돌파를 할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 생태계죠. 이더리움의 생태계에 들어있는 핵심 코인입니다. 유니스왑 코인인데, 이 코인 같은 경우도 우리가 보시게 되면은 일봉상 자리에서 어떻습니까? 자, 보세요. 이십 선과 육십 선 자리가 근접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 envelope의 하단선 자리를 현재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는 가운데에서 지금 이 교차 지점이 나온다. 그런다면은 여기 해당 구간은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 주가인데 이 하단 지점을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추세가 밀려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에 나와 있는 이만 원대 근처죠. 한화 이만 원대 근처 자리가 강한 지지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잘 지켜줘야 된다. 그래서 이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우리 활용할 수 있고, 또 단기적인 매도 타점으로 이만 이천 원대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십 퍼센트 정도의 파동은 우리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이더리움 같은 경우 전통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어떤 것이냐? 바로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이동평균선의 이십 선과 육십 선의 교차점이에요. 이 교차점이 중요한 것이 왜 그러냐면 이 교차 지점이 보통 나오고 난 뒤에는 여기 밑에 저점이 이렇게 형성되잖아요. 그럼 이런 지점이 다시 한번 지지점으로 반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지점이 이렇게 출현했을 때 하단으로 추세를 만들고 나서 반등하는 지점이 이렇게 뜨잖아요. 이렇게 첫 반등하는 지점이 뜨고 그 다음에 다시 하락할 때도 여기가 주요 매물대로 작용할 가능성이 정말 높단 말이에요. 이거를 중요하게 봐주셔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지금 해당 코인이 사백만 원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 자리를 다시 넘어가게 되면서부터 어떻게 됩니까? 잠시 흔들긴 했지만 꾸준한 우상향 추세로 올라갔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지금 하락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 뭡니까? 데드 크로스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제 좀 밀려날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는 건데, 여기서 단기적인 타점 envelope 파동의 네, 하단선 자리는 단기적인 반등 지점이 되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활용할 수 있으며, 그 다음에 앞전의 매물대 구간이죠. 이 앞전 매물대 구간 사백만 원대 근처까지는 조정이 나왔다가 N자 반등을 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걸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나 지금 조금 다른 것은 이제 트럼프 쪽에서 이더리움을 매수하겠다는 방침을 밝혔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해당 구간을 박스권으로 지지받고 신규 돌파 구간이 나오게 된다면은 그러면 뭐예요? 디파이 코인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당한 불장을 맞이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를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추가 반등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또 한 번의 박스권 조정이 나올 것이냐에 따라서 불장이 언제 올 것인지 이 시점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탈중앙화 거래소 쪽으로 중앙화 거래소에서 옮겨오는 지금 거래 트레이드 볼륨이 이십 대까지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이 탈중앙화 쪽으로 지금 중심 이동이 진행되고 있다. 이걸 알 수가 있거든요. 이십까지 굉장히 의미 있는 단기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디파이 메타를 중심으로 급등이 나와줄 확률이 높아졌다는 거거든요. 여기에 주목을 꼭 해주셔야 된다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제로엑스를 말씀을 드릴게요. 제로엑스는 트럼프 테마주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테마 코인이다, 이렇게 보시고, 백악관의 크립토차르라고 해서 이제 암호화폐를 담당하는 부서에 여기에 부서장을 제로엑스의 자문을 했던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탈중앙화 거래소이자 또 이더리움 기반이잖아요. 그래서 이더리움이 강세를 보일 때 같이 연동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크립토 차르의 자문 역할을 했던 사람이 들어가 있으니까 급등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오늘의 코인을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코인이고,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다섯 배에서 열 배까지는 더 반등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올 정도로 이 티비의 자산 예치금 자체가 상당히 높은 코인으로 알려져 있고요. 국내 업비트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 유명 코인입니다. 디파이와 그 다음에 실물 자산 알더블유에이를 결합한 코인이고요. 온도 파이낸스와 협업을 하면서 이제 그 실물 자산 기능을 불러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디파이 내에서 실물 자산 토큰의 역할을 하겠다, 이렇게 방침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지금 지원 가능한 게 뭐냐면은요, 예금도 가능해요. 그 다음에 대출도 가능하고요. 예금, 예치 말하는 겁니다. 예치와 대출, 그 다음에 그 외에 다양한 금융 관련된 업무를 담당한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할 수 있다. 그래서 굉장히 편의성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 생태계 내에 있는 또 이제 금융 기반 코인의 티비엘마저도 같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치 자체가 늘어난다는 것은 사람들이 미래를 보고 장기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향후 정책적인 것과 맞물려서 폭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코인의 지금 네 시간 봉을 살펴보시게 되면요, 이 네 시간 봉에서 어디가 맥점이 되는 거냐면요, 보시는 바와 같이 envelope의 하단선이 보이실 겁니다. 이 기준 숫자는요 이십 콤마 십이고요. 이 하단선 자리를 지지받고 반등 성공할 때 동시에 알에스아이 지표가 보면 골든 크로스를 하는 지점이 겹쳐요. 여기서 골든 크로스를 할 때 이 해당 구간이 뭐가 된다? 바로 매수 타점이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구간만 보셔도 우리가 저점 대비해 가지고 상단선까지 십에서 십오의 타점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출현하고 있어요. 이렇게 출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선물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현물만 진행을 하더라도 상당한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며, 또한 이 하단 자리에서 이십일선 중심부선과 그 다음에 상단선까지 이제 롱 포지션을 진입함으로써 또 한번 어, 매수 진입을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상단선의 저항을 예상해 가지고 저점 하단선까지 숏 포지션을 들어감으로써 또 우리가 차익을 얻을 수 있는 이런 매매 전략도 함께 하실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알트코인의 현재 타점이 비트가 강한 걸 기반으로 해서 규칙적으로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타점을 기반으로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 등을 확인을 하고, 자, 그 다음에 다양한 포지션을 가져가는 게 좋겠죠. 이 포지션이라고 하는 것은 단기가 될 수도 있고 스윙 포지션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포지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투자를 포트를 분산하는 전략을 취한다면 충분하게 수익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코인에서 맞이한 역대급 불장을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어, 코인, 방금 아까 말씀드렸던 티비의 굉장히 강한 코인이죠. 그 다음에 디파이의 핵심 코인이 될 가능성이 높은 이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 여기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구육칠오 일육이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새벽이든 주말이든 편한 시간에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문자는 숫자 일과 그 다음에 트럼프 코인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제가 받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답장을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트럼프가 관심있게 보는 디파이 코인이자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죠. 이 코인을 정확한 매매 타점을 드리면서 거기다가 전망까지 언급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고, 참여하실 분들은 비용 안 받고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코인뿐만 아니라 이 다양한 디파이 생태계 코인들이 역대급 불장을 맞이할 것으로 예상되는 이십오 년이니만 여러분들 단단히 대비하셔서 부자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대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